안녕하세요. 사비 자연농원입니다. 오늘은 집에서 화분을 분갈이 할 때 분갈이 하고 나서 활착 어떻게 하면 잘 이루어지는지, 죽지 않고 화분 분갈이 하는 요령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이게 보이시는 게 문그로우인데요. 지금 한참 물올림을 시작해서 약간 잎 침엽 끝쪽으로 은청색이 발현되고 있습니다. 여름에 보시면 이게 정말 은청색이 너무 예쁘거든요. 이건 황금좀눈향, 이렇게 화분에 담았어요. 화분에 담는 요령을 한번 준비해 볼게요. 황금좀눈향 수국, 이게 마치 꽃밭에 무슨 벌레 낀 거 마냥, 제가 이래봬도 꽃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생긴 거는 뭐 별로 안 좋아 보일지 몰라도 꽃도 좋아하고 이런 식물 키우는 걸 되게 좋아하고 있습니다. 좋아하죠. 그럼 한번 식물을 화분에 담는 요령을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요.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동할게요. 여기 앞에 보이시는 게 황금좀눈향입니다. 원래 이 나무는 지피식물로 땅바닥을 기어다니는 습성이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직립으로 지주대를 박아서 위로 한번 세워봤습니다. 이렇게 세워보면 또 다른 수형을 만들거든요. 이런 나무를 화분에 옮겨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한번 캐볼게요. 이 캘 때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, 이 식물은 이 세근 발달이 덜 돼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캘 때 흙이 잘 붙어 있게 캐주면 그게 관건이거든요.
아, 캤습니다. 원래는 이제 분을 이렇게 떠야 되는데 얘네들이 잘 못해요. 이 나무가 이식률도 많이 떨어지고요. 이 화분에 담아 볼게요. 미리 준비했습니다. 흙을 충분하게 덮어주고요. 끝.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요, 여기서 물을 흠뻑 주셔야 돼요. 얘네들한테 항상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, 화분을 옮기고 나서 물을 충분하게 주는 이유가 뭐냐면, 얘한테 물을 주라는, 이렇게 얘한테 물을 먹으라고 주는 의미가 아닙니다. 지금 이렇게 심다 보면은 이 토양에 공극이 있거든요. 그 공극을 없애는 거죠. 그래서 이 뿌리가 흙과 그 활착이 잘 되도록 하는 의미. 더욱 노력하는 사비자연농원이 되겠습니다. 사비 감사합니다.